2021년 기도 제목 응답을 위한 5일간의 특별한 새벽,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새해를 맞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 첫 주간 특별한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오늘 가정에서 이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족들과 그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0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하나님의 말씀 잠언 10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920페이지입니다. 잠언 10장 1절에서 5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아멘. 온라인으로 특별한 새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점도 좋은 점, 장점도 있기는 하네요. 오늘 만약에 우리 성도들이 새벽에 교회로 나오시려고 했다라면 걸어오던 차를 타시던 눈이 좀 쌓여 있어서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셨어야 될 거고, 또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여러 가지로 좀 우리 성도들 오는 길이 불편하면 어떡하나, 가는 길이 불편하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은 그냥 우리 성도들이 나오지 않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걱정이 없어서 좀 마음이 편안한 것도 있네요. 좋은 점이 전혀 없는 건 아니라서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9장까지가 잠언의 그 파트 1이라고 첫 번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9장까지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 지혜를 가까이 해라, 지혜를 사랑해라, 지혜를 간직해라, 지혜를 지켜라, 이런 교훈들을 반복을 했습니다. 오늘 읽은 잠언 10장부터는 이제 두 번째 단락이 시작이 되는데요. 잠언의 본론이고 또 아주 구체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특별히 한 절 한 절 짧은 절이 반복이 됩니다. 대개 뭐 한 절씩 독립되어 있기도 하고요. 또 뭐 한두 절씩 연결성을 갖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 짧은 한 구절 한 구절이 무게가 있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교훈입니다. 대개 한 절에 상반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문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의적 병행법으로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이 두 가지의 사실이 상호 설명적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0장 1절부터는 한 400여 개의 잠언이 계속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대립되는 사상이, 대립되는 행위가 한 귀절 속에 들어있으면서 비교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선과 악이, 복과 저주가, 지혜와 미련이, 사랑과 미움이, 이 반대되는 개념들, 마음가짐들, 행동들이 한 절 안에서 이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기록되는 형식으로 계속 갑니다. 그래서 한 귀절 내에서 두 가지 사실을 대조하면서 비교하면서 어느 것이 더 지혜로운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요. 그리고 어느 것을 선택했는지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10장에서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대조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그런가 하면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 개념으로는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의인과 악인. 그러면 지혜로운 자가 의인입니다, 잠언의 개념에서는. 하지만 우리 생각으로는 지혜로운 사람하고 의로운 사람은 서로 다른 종류의 사람처럼 동일할 수도 있고 동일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 그러면 슬기롭고 똑똑한 사람, 의인, 의로운 자. 그러니까 이게 서로 다를 수 있는데 잠언에서는 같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롭기 때문에 의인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의로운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미련하니까 악한 자가 되고요. 악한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이게 잠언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좋고 똑똑한 문제가 아니라 신앙적인 지혜가 있는 자가 의로운 길을 걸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의로운 길을 걸어가는 자는 그가 정말 신앙적 지혜를 갖고 있는 자다. 이게 설명입니다. 신앙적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자는 악한 길을 걸을 수밖에 없고, 악한 길을 걷는 자는 보면 결국 영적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이게 잠언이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에서 지혜로운 자는 잠언에서는 의로운 자입니다. 잠언에서 의인은 늘 지혜로운 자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먼저 마음에 품고 잠언을 봐야 될 줄로 압니다.
잠언 10장에서부터 이야기는 특별한 경우를 빼놓고는 깊이 있는 주석이나 또 다른 설명이 그렇게 필요치 않습니다. 그 한 구절을 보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거의 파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이것이 무슨 뜻인지 깨닫고 이것을 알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잠언의 말씀들을 내가 마음에 간직하고 지키는 게 더 소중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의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는다, 이거보다는 잠언의 말씀을 내가 마음에 더 새기고 간직하고 지켜간다라는 이 핵심이 더 잠언을 보는 바른 영적 눈입니다. 오늘은 잠언 10장에 나와 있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마음가짐, 행동, 길, 결과에 대해서 조금씩 비교해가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지혜로운 자는 1절에 보면 아비의 기쁨이 되지만 미련한 자는 어미의 근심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꼭 아버지 어머니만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는 늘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 특별히 가족들, 부모에게는 자랑스러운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지혜로운 아들, 신앙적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버지의 기쁨입니다. 아버지의 기도의 응답이고 아버지의 영적인 자랑거리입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어미의 근심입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기 때문에 늘 그 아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 자식을 생각할 때마다 어미는 근심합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길이 신앙적 지혜로 살아갈 때만이 진정한 의미에서 가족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2절에 보면 불의한 재물을 탐내는 것은 무익하지만 공의를 소중히 여기는 자는 죽음에서도 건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의 포인트가 재물에 맞춰 있는 사람은 불의를 행하더라도 그 재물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게 유익할 줄 알고 그게 정말 행복일 줄 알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물을 탐했는데 결국 그 재물은 무익하다는 겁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물리치신다 얘기합니다. 결국 오래 못 간다는 겁니다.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공의를 소중히 여기는 자, 여기서 공의는 믿음에 의한 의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 자는 거기에 인생의 핵심이 있고 초점이 있는 자는 죽음에서 건져준다는 겁니다. 살려준다는 겁니다. 생명을 구원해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출세도 좋고 물질을 많이 얻는 것도 좋고 그것도 뭐 행복의 수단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는 축복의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인생의 핵심이 재물이냐, 그러다 보면 그거에 빠져들어서 불의가 끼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걸 초점으로 맞춰 살아가다 보면 그 일을 통해서도 재물을 얻어지는데, 그렇게 얻어지는 재물은 불의가 끼어들지 않아요. 그런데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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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가다 보면 그 재물이라고 하는 것과 얻는 수단과 방법에서 불의가 끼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불의한 재물은 결국 나를 살리지도 못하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물리쳐서 나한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목적이 되어 가다 보면 하나님이 나머지 것은 책임져 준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4절에서는, 그리고 5절과 4절을 보면 그렇습니다. 게으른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된다. 5절에 보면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자고 추수 때 잠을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결국 부지런함, 그리고 때를 따라 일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결국 지혜로운 사람이고 축복받는 사람인데, 게으르거나 추수 때 잠을 잘 정도로 그 일해야 될 때를 모르는 사람은 결국 부끄러움을 끼치고 그리고 미련한 자의 표본이라는 겁니다. 분명 열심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성공할 수 있는 길입니다. 열심은 재물을 얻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게으름은 가난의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뭐 열심히 일한다, 뭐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신앙적인 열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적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은혜 받고 축복받습니다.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뭐냐? 열심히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열심, 신앙적 열심, 헌신의 열심은 영적으로 부하게 되고요, 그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신앙인입니다.
그런데 삶에서 게으르고 영적으로 게으르면 영육간에 잡을 게 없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게으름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지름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늘 조심을 해야 됩니다. 6절에 가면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고 악인의 입은 독을 품었다, 머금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말씀에 입각해서 의로운 길을 걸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복을 줍니다. 지혜로운 행동의 결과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말만 독한 게 아니라 마음이 강팍합니다. 마음이 강팍하다 보니까 타인과 다른 이들에게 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면 의인은 기념할 때 칭찬을 하지만 악인의 이름은 썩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걸어간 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를 기억할 때 행복한 기억을 갖습니다. 복된 기억을 갖습니다. 타인들에게 인정받는 축복을 누립니다. 그러나 악인은 다른 사람들이 좋게 기억하지도 않고 얼마 가지 않아 그 기억이 사라집니다. 8절로 가볼까요? 8절에 가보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련한 자는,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부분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보면요, 그 지혜로운 신앙인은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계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데 내 마음을 결정하고 내 삶의 방향과 행동을 이끌어가는 지침을 어디서 찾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내 마음을 정하고 말씀을 듣고 내 행동을 결정합니다. 이게 지혜로운 자입니다. 순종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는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입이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입이 미련한 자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자기 말하는 거에 핵심을 둔다는 겁니다. 결국 자기 말을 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그런 얘기하죠. 아유, 그 사람은 자기 말만 해. 그러면 이 자기 말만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서 자기 가치관으로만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 사람, 그 사람은 멸망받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요, 그 전도하는 내용을 그 하나님은 믿지 않지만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무조건 듣지 않고 뭐 내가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볼 때 하나님은, 내가 볼 때 교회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말만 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 귀는 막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멸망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도 소중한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소홀히 여기거나 하면서 지금까지 굳어져 버린 내 생각, 세상적인 가치관에 의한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들, 그걸로만 내 인생을 걸어가고 그걸로만 내 가슴을 채우고 그것만 말한다면 우리의 길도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내 가슴을 채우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살고 그래야 내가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9절의 얘기는 바른 길을 걸어가는 자는 그 걸음이 평안하고요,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9절의 얘기는 뭐냐면 바른 길을 걷는 사람들은 그 길이 떳떳하고 거리낌이 없어요. 그게 평안하죠. 평안하죠. 그런데 이 삐뚤어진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그 길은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리 없지만 뭐 들어가서는 안 될 곳을 들어간다거나 남들에게 비난받을 곳으로 향하고 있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우리의 걸음이 뭐 눈치 볼 수밖에 없고 평안하지 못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 안에서 걸어가야 그 걸음이 떳떳한 거예요. 그리고 그 걸음이 평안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비뚤어진 길을 걷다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잠언이 강조하는 것들 중에 들어있고 오늘 우리 10장에서도 강조하는 게 뭐냐면 언어 생활입니다. 언어 생활. 여러 군데 나와 있는데요. 13절에 보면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혜로운 자는 지혜롭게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보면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입술을 제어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할 말과 안 할 말을 구별할 줄 아는 거예요. 할 말을 하고 안 할 말을 안 하는 사람, 이게 지혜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경우 대화하고 와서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 말을 괜히 했네. 그 말 안 할 걸. 이게 뭐냐면 내가 안 할 말을 제어하는 기능이 약해져 있는 겁니다. 미련한 겁니다. 그리고 32절에 보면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안다. 아부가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의 말은 남을 격려해 주고요, 위로해 주고요, 평안을 주고요, 부드럽게 말하고요, 따뜻하게 말해줍니다. 이게 지혜로운 자의 입술이에요. 아부하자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좋게 말하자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에게 영적인 격려를 줄 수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따뜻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자의 언어 생활은 어떠냐? 18절에 보면 거짓된 입술을 가지고 있고 중상모략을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비방하고 헐뜯고 폄하하고, 결과가 좋을 수 없죠. 미련한 자의 입술은 어떠나? 19절에 보면 허물이 되는 말을 많이 합니다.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해요. 결국 말하고 나서 그게 그 사람에게 허물이 되고 듣는 사람에게도 쓸데없는 얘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32절에 보면 패역을 말한다는 겁니다. 패역이 뭡니까? 진리와 도리에서 어긋나 있는 게 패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리와 벗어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신앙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맨날 자기 얘기만 하고 거짓된 얘기하고 폄하하고 상처 주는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에서는 어긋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미련한 자의 입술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똑똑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잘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똑똑해진다, 잘나진다고 하는 것은 노력해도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한없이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뭐냐면 신앙적으로는 얼마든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똑똑하지 못해도, 잘나지 못했어도, 세상적인 조건이 좋지 않아도 영적으로는 얼마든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얼마든지 깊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잘나고 못난 거와 상관없이. 이게 이제 은혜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배우지 못한 것 같고 세상적으로 어두운 것 같은데도 영적으로는 지혜롭고 깊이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잠언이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잠언이 얘기하는 게 신앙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귀를 크게 열고 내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내 인생의 핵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될 때 그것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사람에게 유익이 된다는 겁니다. 공의를 소중히 여기고 영육간에 부지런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고 말씀을 지켜 바른 길을 가고 지혜로운 언어 생활을 하고, 그럴 때 그 사람에게, 그 인생에 은혜가 임하고 복이 임하고 그리고 평안하며 그 길에는 생명길이 되고 다른 사람들이 칭찬하는, 흠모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의 말씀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제적으로 아주 표면적으로 가까이에서 부딪히고 느끼는 문제에 대한 해답입니다. 같은 얘기가 반복이 되는 것 같아도, 비슷한 얘기가 중복되는 것 같아도 그 말씀 하나하나에 굉장한 깊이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귀를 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길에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운 때입니다. 그리고 남보다는 내 걱정이 많은 때입니다. 그리고 불투명해서 불안한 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길을 목표로 삼고 오늘도 걸어간다면, 올해도 걸어간다면, 내 인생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 인생길을 지혜롭게 여기시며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며 내 생각, 내 가치관, 내 말로 내 인생을 채우며 어리석은 자가 되어 멸망의 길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내게 그 귀한 말씀을 주셔서 부족하지만 그 말씀을 듣고 간직하며 소중히 여기며 따라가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잠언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세상적으로 재물을 많이 갖거나 세상적으로 뛰어나는 것이 내 인생의 핵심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핵심이 되어 주의 말씀에 귀를 크게 열며 순종하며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의 올 한 해 길을, 인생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복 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유익이 되고 하나님에게 자랑스러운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날씨가 춥고 길도 미끄러운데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코로나19로부터 우리 성도들, 가족들 지키고 보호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시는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활짝 열며 그 말씀의 길을 걸어 지혜로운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하는 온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우리 공동기도 제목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입니다. 환자들을 치유해 주시고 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시옵소서. 성도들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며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손대어하는 직장과 사업에 복을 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회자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 집사님들, 그리고 온 성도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사 주의 일을 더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 자녀, 신앙, 직장, 사업, 그리고 건강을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